여러분, 부모님이 경로카드로 버스비만 아끼고 계시죠? 그 카드로 매월 백만 원 더 절약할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경로카드를 통해 숨은 혜택을 공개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더 많은 절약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 혜택은 의료비 할인입니다. 병원비 때문에 가계부를 보며 한숨 쉬셨던 경험 아마 많으실 거예요. 특히 건강검진이나 정밀검사 한 번에 수십만 원씩 나가니까 정말 부담스러운데요. 저희 어머니도 매년 건강검진을 받으실 때마다 삼십만 원 넘게 나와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경로카드를 이용하면 지정된 병원에서 의료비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엠알아이, 씨티 촬영, 건강검진, 심지어 치과 치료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혜택이에요. 작년 가을 어머니께서 종합 건강검진을 받으시러 가셨을 때 평소처럼 동네 병원에 예약을 했어요. 저는 어머니에게 미리 경로카드를 가져가라고 말씀드렸고 어머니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간호사분이 카드 확인 후 바로 할인이 적용된 거예요. 원래 삼십오만 원 정도 나올 뻔한 검진비가 십칠만 팔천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사십구 퍼센트 할인이었죠. 어머니가 그때 얼마나 놀라셨는지 몰라요. 그동안 몰라서 몇 번이나 전가로 병원비를 낸 게 너무 아깝다고 하셨어요. 더 놀라운 건 이런 할인이 일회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기 검진, 진료비, 심지어 응급실 이용료까지 할인되는 병원들이 전국에 수백 군데나 있어요. 대학병원부터 동네 의원까지 다양하게 적용된답니다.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많은 나라의 의료 시스템을 봤지만 우리나라처럼 시니어들에게 의료비 할인을 잘 해주는 나라는 드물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혜택을 모르고 있다는 게 정말 안타까워요. 실제로 이 혜택을 이용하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병원 가기 전에 미리 전화를 해서 경로카드 할인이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 친절하게 알려주고 접수할 때 신분증과 경로카드를 함께 제시하면 바로 할인이 적용됩니다. 특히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시는 분들이라면 이 할인 효과가 정말 크죠. 한 달에 평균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어요. 일 년이면 백팔십만 원에서 삼백육십만 원을 절약하는 셈이죠. 이 정도면 작은 여행 한번 갈 수 있는 돈이 아닐까요? 이 모든 정보를 알게 된 계기는 해외 출장 중에 현지 시니어가 병원에서 할인받는 모습을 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찾아봤죠. 정말 다행히 이 혜택을 찾아서 어머니께 알려드릴 수 있었어요. 두 번째 혜택은 문화시설 할인입니다. 은퇴 후 시간이 많지만 가는 곳마다 돈이 들어서 부담스럽지 않으셨나요? 영화 한 편 보는 것도 만 원 넘게 나오고 박물관이나 미술관 가는 것도 생각보다 비쌉니다.
특히 물가가 오른 지금 더 그렇죠. 그런데 경로카드만 있으면 전국 대부분의 문화시설을 무료 또는 반값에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국립박물관이나 미술관은 무료로 입장할 수 있고 대형 영화관에서는 오십 퍼센트 할인도 받을 수 있어요. 심지어 클래식 공연이나 뮤지컬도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곳이 많습니다. 이 혜택을 알게 된 건 저도 우연히 발견한 거예요. 어머니를 위해 취미생활을 찾아드리던 중이었거든요. 처음으로 어머니와 함께 국립현대미술관에 갔을 때 입장하려는데 직원분이 경로카드가 있냐고 물어보시더군요. 카드를 보여주자 바로 무료 입장이 됐어요. 그때 어머니 표정이 정말 밝아졌죠. 그 이후로 어머니는 문화생활에 푹 빠지셨어요. 한 달에 영화 여섯 번, 박물관이나 미술관 한 번씩은 꼭 가세요. 원래 같으면 영화표만 이만 원, 전시 관람료 만 원, 총 삼만 원이 들었을 텐데 경로카드 할인으로 일만 원 정도만 쓰세요. 육 개월이 지나고 나니 어머니는 정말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취미 생활이 늘고 스트레스도 많이 줄어드셨고 이십만 원 이상 절약하셨죠. 그 돈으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옷도 사시고 즐기고 계시답니다. 영화관 할인도 정말 좋아요. 씨지브이나 롯데시네마 같은 대형 영화관에서 경로카드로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평일 오전 시간대에 가시면 더 저렴하게 영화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 말씀으로는 요즘 영화관에 시니어분들이 정말 많다고 하시네요. 박물관도 혜택이 정말 다양해요. 국립중앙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은 물론이고 각 지역의 시립박물관, 미술관까지 대부분 무료 또는 할인이 됩니다. 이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문화생활을 풍성하게 즐기면서도 많은 돈을 아낄 수 있어요. 세 번째 숨은 혜택은 대형마트와 식당에서 받을 수 있는 할인입니다. 장을 보러 가거나 외식을 할 때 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것을 보고 깜짝깜짝 놀라시죠? 예전에는 십만 원이면 충분했던 장보기도 요즘은 십오만 원이 부족할 때가 많고 외식도 가족 단위로 가면 오만 원은 기본으로 나가니까 정말 부담스러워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로카드를 사용하면 전국 이만 개 이상의 식당, 카페, 마트에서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건 정말 생활비 절약에 직접적인 도움이 되는 혜택이에요. 지난달 이마트에서 정말 인상 깊은 장면을 보았어요. 할머니 한 분이 이십만 원어치 장을 보고 계산대에서 경로카드를 내밀자 직원분이 바로 할인을 적용해 주셨습니다. 이십만 원에서 십팔천 원이 빠져서 십팔만 이천 원이 나온 거예요. 그 할머니가 계산하시면서 옆에 계시던 다른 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거 모르는 사람 진짜 많다. 본인도 작년에 우연히 알게 됐는데 그 전까지 얼마나 손해본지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그 말씀을 듣고 정말 공감했어요. 해외에서 보면 시니어분들이 이런 할인 혜택을 당연하게 여기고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문화가 잘 자리 잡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좋은 제도가 있다는 걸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식당 할인도 정말 다양합니다. 프랜차이즈 커피숍에서는 아메리카노 삼 퍼센트 할인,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심지어 일부 고급 레스토랑에서도 시니어 할인을 해주는 곳들이 있어요.
특히 평일 런치타임에 가시면 더 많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시니어 회원으로 가입하면 무료 배송은 물론 추가 할인 쿠폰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제 어머니도 이 혜택을 알려드린 후 온라인 쇼핑을 자주 이용하시는데 한 달 평균으로 계산해보면 장보기에서 십만 원, 외식비에서 오만 원, 온라인 쇼핑에서 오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어요. 총 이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의 절약 효과가 있는 셈입니다. 일 년으로 계산하면 이백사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를 절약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계산하기 전에 항상 시니어 할인이 되는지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다면 경로우대 할인 앱을 다운로드해서 미리 제휴점을 확인해보세요. 특히 대형마트는 평일 오전에 가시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시니어 할인 시간대가 따로 있는 곳들도 많으니까요. 이런 정보를 미리 알아두시면 더 효율적으로 절약할 수 있어요. 네 번째 숨은 혜택은 금융서비스 우대 혜택입니다. 은행 수수료가 생각보다 많이 나갑니다. 에이티엠 이용료, 계좌체크 수수료, 인터넷 뱅킹 수수료까지 다 합치면 한 달에 몇만 원씩 나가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일 년으로 치면 상당한 금액이 나옵니다. 경로카드를 이용하면 은행 수수료 면제는 물론 예금금리 우대까지 받을 수 있고 여행자 보험이나 의료실손 보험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답니다. 이런 혜택들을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안타깝습니다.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여행자 보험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 비행기 연착이나 수화물 분실 같은 상황에서 보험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직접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를 여행 보내드릴 때도 항상 여행자 보험을 가입해 드립니다. 작년 어머니를 일본 여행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려고 보니 십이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시니어 할인이 있는지 물어보니까 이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는 거예요. 결국 구만 원에 가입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여행 중 태풍으로 비행기가 하루 연착됐었는데 그때 보험 덕분에 추가 숙박비와 식비를 보상받으셨어요. 어머니는 그 돈으로 현지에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선물도 더 사오셨습니다. 은행 우대 서비스도 정말 좋습니다. 주요 은행들이 시니어 고객을 위한 특별 상품들을 많이 운영하고 있어요. 에이티엠 수수료 면제는 기본이고 타행 이체 수수료도 월 몇 건까지 무료예요. 정기 예금 금리도 일반 고객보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까지 높게 적용해주는 곳들이 많아요. 펀드나 적금 같은 투자 상품도 마찬가지로 관리 수수료를 할인해주거나 아예 면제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아버지는 은행에서 시니어 우대 적금에 가입하셨는데 일반 적금보다 금리가 영 점 이 퍼센트 더 높더라고요. 보험 갱신할 때도 시니어 할인을 꼭 확인하세요. 대부분의 보험사에서 만 육십오 세 이상 고객에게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실손보험 갱신할 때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으셔서 월 보험료가 팔만 원에서 육만 팔천 원으로 줄었습니다.
신용카드 연회비 면제나 포인트 적립률 우대 같은 혜택도 있어요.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여러 카드를 써봤는데 시니어 전용 카드들의 혜택이 정말 좋습니다. 병원비, 약국비, 할인은 물론이고 생활비 전반에서 포인트 적립률도 높습니다. 활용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주거래 은행에 가서 시니어 우대 서비스에 대해 문의해 보세요. 직원분들이 자세히 안내해 주실 거예요. 보험 갱신할 때도 시니어 할인이 있는지 꼭 물어보시고요. 한 달 평균으로 계산하면 은행 수수료 절약에서 이만 원, 보험료 할인에서 삼만 원, 금리 우대 효과까지 합치면 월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작은 돈 같지만 모이면 정말 큰 차이가 나요. 다섯 번째 숨은 혜택은 통신비와 생활편의 서비스 할인이에요. 휴대폰 요금과 인터넷 요금 매달 나가는 비용을 보면 정말 부담스러울 때가 많죠. 요즘은 기본 요금제만 해도 월 오만 원은 넘게 나오고 여기에 인터넷까지 합치면 한 달에 십만 원 가까이 나가는 경우도 많아요. 택시를 타는 것도 부담스럽고 온라인 쇼핑할 때 배송비도 아까울 때가 많죠. 그런데 시니어 요금제로 바꾸시면 통신비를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절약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택시 앱에서 시니어 할인도 있고 온라인 쇼핑 시 무료 배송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혜택들이 생각보다 절약 효과가 정말 커요. 저희 아버지의 사례를 말씀드리면 아버지가 쓰시던 휴대폰 요금이 월 칠만 원 정도였어요. 데이터도 많이 쓰지 않으시는데 요금은 비쌌죠. 그래서 통신사에 전화해서 시니어 요금제에 대해 문의해 보니까 아버지 사용 패턴에 맞는 시니어 전용 요금제가 있더라고요. 통화는 무제한이고 데이터는 삼 기가바이트 정도만 필요하셨는데 월 삼만 오천 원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통화 품질이나 서비스는 그대로인데 요금만 절반으로 줄어든 거죠. 이렇게 바꾸신 이후로 일 년이 넘었는데 지금까지 아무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계세요. 일 년에 사십이만 원 절약한 셈이니까 정말 큰 돈이에요. 인터넷 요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티, 에스케이, 엘지유 플러스 모든 통신사에서 시니어 할인 요금제를 운영하고 있어요. 속도는 그대로인데 요금만 할인해주는 거라서 정말 혜택이 좋습니다. 택시 앱 할인도 놓치면 안 돼요. 카카오 택시나 티맵 택시에서 시니어 할인을 설정하시면 기본 요금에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승무원으로 일을 하면서 택시를 자주 이용하는데 이런 할인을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온라인 쇼핑 할인도 유용합니다. 쿠팡 십일 번가 옥션에서 시니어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무료 배송 조건이 일반 회원보다 낮아져요. 일반 회원은 삼만 원 이상 구매해야 무료 배송인데 시니어 회원은 이만 원만 넘어도 무료 배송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일부 배송 업체에서는 시니어 고객을 위한 특별 서비스도 제공해요. 집 앞까지 직접 배달해주거나 설치가 필요한 상품은 무료로 설치 서비스까지 해주는 곳들도 있어요. 가스 요금이나 전기 요금에도 시니어 할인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한국가스공사나 한전에서는 저소득층 시니어를 위한 할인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요. 조건에 해당하면 월 몇만 원씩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통신사에 전화하셔서 현재 요금제와 시니어 요금제를 비교해달라고 하세요. 대부분 상담원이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택시 앱이나 쇼핑 앱에서도 시니어 할인 설정을 확인해보세요. 모든 혜택을 다 활용하시면 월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통신비만 해도 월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절약되고 택시비와 배송비까지 합치면 정말 큰 차이가 나죠. 여섯 번째 숨은 혜택은 체육시설과 여가활동 할인이에요. 건강을 관리하고 싶은데 헬스장이나 수영장이 너무 비싸서 부담스러워지죠? 요즘 사설 헬스장은 월 십만 원이 기본이고 수영장은 더 비싸요. 개인 트레이닝을 받으려면 한 달에 수십만 원이 나가니까 엄두도 못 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공공체육시설 대부분이 경로카드를 사용하면 무료로 또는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설 헬스장이나 골프장에서도 시니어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곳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혜택을 잘 활용하면 건강도 챙기고 돈도 절약할 수 있답니다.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게 됐어요. 불규칙한 근무 시간과 시차 때문에 체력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저희 부모님께도 꾸준한 운동을 권해드리는데 경제적 부담 때문에 망설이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동네 수영장에서 정말 놀라운 광경을 봤어요. 오전 시간대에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경로카드를 사용하면 월 이만 원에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일반 회원은 월 팔만 원인데 칠십오 퍼센트나 할인받으시는 거였죠. 그때 한 어르신께서 말씀해 주신 게 정말 인상 깊었어요. 처음에는 비싸서 망설였는데 경로카드 할인을 알고 나서 일 년 넘게 꾸준히 다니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건강도 좋아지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나서 정말 만족하신다고 하셨어요. 공공체육관도 마찬가지예요. 구민관이나 동주민센터에 있는 체육시설들을 경로카드로 무료나 월 만 원 정도에 이용할 수 있어요. 헬스장, 탁구장, 배드민턴장까지 다양한 시설들이 제공되고요. 사설 운동시설에서도 시니어 할인을 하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특히 골프 연습장이나 당구장에서는 오전 시간대에 시니어 할인을 많이 해요. 평일 오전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개인 트레이닝도 시니어 할인이 있는 곳들이 있어요. 한 어르신은 사설 헬스장에서 시니어 할인으로 피티를 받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원래 월 삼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에 받으신다고 하니까 연간 백이십만 원을 절약하는 거죠. 문화센터 강좌도 놓치면 안 돼요. 요가, 필라테스, 댄스 같은 프로그램들을 경로카드로 대폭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일반 수강료의 절반 정도만 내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온천이나 찜질방도 시니어 할인이 돼요. 평일에 가시면 더 저렴하고 회원권을 끊으면 일반 요금의 절반 가격에 일 년 내내 이용할 수 있는 곳들도 많아요. 이렇게 모든 혜택을 잘 활용하면 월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고 건강도 챙기고 돈도 아끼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정말 좋은 기회죠. 일곱 번째 숨은 혜택은 여행과 숙박 할인이에요. 여행을 가고 싶은데 숙박비와 관광지 입장료가 부담스러워지는 경우 많죠. 특히 성수기에는 호텔비가 너무 비싸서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펜션이나 모텔도 하루에 십만 원씩 해서 이박 삼일만 가도 숙박비만 삼십만 원 가까이 나가니까요. 그런데 시니어 혜택을 잘 활용하면 전국 관광지 입장료 무료 혜택과 숙박업소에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런 혜택들을 잘 활용하면 여행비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답니다. 제가 승무원으로 일을 하다 보니 여행 정보에 특히 민감한 편인데요. 우리나라 시니어 여행 혜택이 생각보다 정말 잘 되어 있어요. 다른 나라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을 정도로 다양한 혜택이 있어요. 작년 가을 저희 부모님을 제주도로 여행 보내드린 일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일반 여행사 패키지를 알아봤는데 이박 삼일에 일 인당 삼십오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런데 시니어 전용 패키지를 찾아보니 이십오만 원에 똑같은 코스를 갈 수 있는 거예요. 숙박비 할인이 정말 컸어요. 제주도 시내 호텔이 원래 하루에 십이만 원인데 경로카드 할인으로 팔만 원에 묵을 수 있었죠. 이틀 동안 숙박비만 팔만 원 절약한 셈이에요. 게다가 관광지 입장료까지 합치면 일 인당 십오만 원 정도 아낀 셈이죠. 관광지 입장료 할인도 정말 좋습니다. 한라산 국립공원, 성산일출봉, 만장굴 같은 주요 관광지에서 경로카드를 제시하면 대부분 무료거나 반값으로 입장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절약된 돈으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선물도 사오실 수 있어요. 국내 온천 리조트나 펜션에서도 시니어 할인을 많이 해요. 특히 비수기나 평일에는 할인폭이 더 커져요. 온천 입장료까지 포함해서 하루에 오만 원대에 묵을 수 있는 곳들도 정말 많아요. 케이티엑스나 고속버스 할인은 이미 많이 아실 텐데 여행사 패키지에서도 시니어 할인이 있다는 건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투어나 모두투어 같은 대형 여행사에서 시니어 전용 상품들을 따로 운영하고 있거든요. 렌터카 할인도 있어요. 제주도나 부산 같은 관광지에서 렌터카를 빌릴 때 시니어 할인을 받으면 하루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어요. 삼 박 사 일이면 렌터카비만 십만 원 가까이 아낄 수 있죠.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에서도 예약할 때 시니어 할인을 문의해 보세요. 온라인으로는 할인이 안 될 수 있지만 전화로 직접 예약하면 할인해주는 곳들이 의외로 많아요. 여행을 계획할 때 예약하기 전에 시니어 할인이 있는지 미리 확인해 보세요. 온라인 예약 사이트에서도 시니어 할인 옵션을 찾아보시고 전화로 직접 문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관광지 매표소에서는 경로카드와 신분증을 꼭 함께 제시하세요. 대부분 바로 할인 적용해줍니다. 평균적으로 이박 삼 일 여행에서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여행 다니신다면 월 이십만 원 가까이 절약 효과가 있는 거죠. 이러한 혜택을 잘 활용하면 여행 경비를 대폭 줄일 수 있으며 남은 예산으로 더 많은 여행을 다닐 수도 있습니다. 여행과 숙박 혜택 외에도 많은 시니어들이 놓치고 있는 다양한 숨은 혜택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들이 이렇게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일상 속에서 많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모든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시면 월 백만 원 가까운 절약도 가능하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동안 여러분이 놓쳤던 모든 혜택을 오늘부터라도 꼭 챙겨보세요.